타로박사 홍언니 1분 스터디. 안녕 홍언니야. 지금까지 일반 타로로 리딩하기 어려웠지. 홍언니가 빠르게 타로 상담 성공하는 카드를 매주 한 장씩 소개하고 있는데 어때, 잘 따라오고 있지? 우리가 스터디하는 카드는 레노먼드 홍타로이고 레노먼드 홍타로는 1번부터 36번까지 있어. 시작하기 전 1번 기수카드 복습. 기수 리더는 변화의 신호를 말하고 움직임, 방문, 소식, 시작을 상징한다 했어. 이 의미를 부여하면서 카드를 리딩하는 거지. 요게 포인트야. 자, 오늘은 예고한 대로 7월 직업운을 볼 거야. 직업운을 볼 때 기수카드는 면접 기회, 새로운 프로젝트 제안, 비즈니스 기회가 찾아오는 등 진입과 제안, 다시 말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제안, 정보, 계약 관련 메신저가 될 수 있어. 첫 번째, 기수카드와 책의 조합, 학습이나 자격증과 관련된 제안이 들어올 수 있고 직장에서 교육, 강의, 문서 관련 업무 제안이 있을 수 있어. 두 번째, 기수카드와 탑의 조합, 공공기관, 대기업 등과 관련된 취업 또는 이직 소식이 다가오는 중이야. 관공서 학교에 지원하는 것도 긍정적이고. 세 번째, 기수카드와 다의 조합, 빠르게 움직이지만 그 방향이 안정적인 기회로 이어질 수 있어. 지금 잡는 일거리가 장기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커 보여. 어때? 간단 명료하지? 다음 시간은 2번 클로버 카드에 대해 스터디할 거야. 타로박사 홍언니 1분 스터디.